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청라센트럴 에일린의뜰 오피스텔입니다. 이곳은 투룸이고요. 전용 면적 약 13.7평 되겠습니다. 이곳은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에 이렇게 옷장도 있고요. 이곳은 주방이고요. 주방에 오른쪽으로 있는 것이 위에 냉장고, 밑에 냉동고로 되어 있고요. 세탁기하고 전기 쿡탑, 그리고 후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안방이고요. 청라센트럴 에일린의뜰 매매나 전세, 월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